안녕하세요. JOHA의 기쁜 하루입니다. 오늘은 피크닉 가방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커피와 간단한 도시락을 넣고 외출할 때 편리한 가방이에요. 보온병을 넣고 나갔다가 커피가 가방에 흘러 물건들이 엉망이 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보온병이 넘어지지 않도록 전용 주머니도 만들고 간단한 도시락도 넣을 수 있도록 고려했어요. 피크닉이 아니더라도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기 위해 전용 컵이나 보온병을 안전하게 넣고 다닐 수 있어요. 데일리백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1인 1커피, 그리고 간단한 도시락, 과일, 삶은 계란을 넣고 나갈 준비를 합니다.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재단 사이즈입니다. 안주머니 2개, 보온병 주머니 2개가 있는 피크닉 가방입니다. 접착솜은 원단보다 사방 1cm 작게 재단해요. 가방 겉감에 다려붙이고 퀼팅 준비를 합니다. 가방을 들고 친구와 피크닉 갈 생각에 벌써 기분이 좋아집니다. 퀼팅을 합니다. 저는 퀼팅 라인을 그리지 않고 룰러 퀼팅을 했어요. 자를 대고 퀼팅을 하면 퀼팅 라인 그리는 시간도 절약되지만 정확하게 직선 퀼팅을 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 앞판과 뒷판, 옆면과 바닥 원단을 퀼팅해줍니다. 퀼팅은 3cm 간격으로 했어요.
기준선을 그어 퀼팅한 후 룰러 퀼팅합니다. 이제 바닥에 가위집을 내주고 앞판을 핀으로 고정해 둘러박습니다. 중심과 끝 부분을 먼저 고정해주고 가위집 내준 부분을 90도로 꺾어 고정합니다. 시접 1cm로 둘러박습니다. 뒷판도 똑같이 둘러박아줍니다. 겉가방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안가방에 안주머니를 달아줄게요. 2cm 시접 라인을 표시하고 주머니 달아줄 부분을 제외한 양 끝을 박아줍니다. 다시 시접 1cm를 접어 다려줍니다. 주머니도 1cm 시접을 접어 다리고 안가방의 시접에 얹어 박아줍니다. 안주머니를 깔끔하게 달 수 있는 방법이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주머니 옆면을 박아줍니다. 안감의 앞판, 뒷판에 모두 주머니를 달아주세요. 안감의 진한색 원단 위를 상침해줍니다. 이제 안감 옆면 원단을 연결하고 상침합니다. 바닥에 가위집을 내줍니다. 보온병 주머니를 옆면 원단에 박아줍니다. 보온병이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붙잡아줄 주머니예요.
앞판, 뒷판과 연결해 안가방을 완성합니다. 겉가방에 안가방을 넣어줍니다. 이제 단추 여밈고리를 만들어줄게요. 시접 1cm를 접어 다리고 반 접어 상침해줍니다.
단추를 여밈고리에 달아줍니다. 가방 입구 중심에 고정해 놓고 가방 입구를 시침해 놓습니다. 바이어스를 가방 입구에 두르고 시접 1cm로 박아줍니다. 바이어스를 위로 올려주고 안쪽으로 바짝 꺾어 집게로 고정합니다. 바이어스 원단이 겉에서 보이지 않도록 꺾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시접을 1cm 접어넣고 고정해 둡니다.
손바느질로 공그르기 하고 여밈고리 반대편에 단추를 마저 달아 마무리합니다. 핸들 사이 간격은 7cm로 달았어요. 옆면에 가죽 연결고리를 달고 위빙 핸들도 달아주었습니다. 드디어 완성했어요. 커피를 가득 담은 보온병 2개와 맛있는 간식을 넣고 출발합니다. 딸내미와 근처 공원으로 피크닉 갑니다. 마음은 이미 행복으로 가득 찼어요. 여러분도 피크닉 가방 들고 마음의 행복을 채워보세요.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해요.